요네공 조심. 왜 노공이야? 어, 지렸다, 배우.
아이고, 안 돼, 안 돼, 도망가.
와.
아니, 뭐 다 왔어.
뭐라.
집 가면 그만이야.
내가
오, 피했다.
나 스킬 있는데.
집에 가지 마, 11회야.
더블 돌려야겠다. 더블 8초.
어디야, 너는?
이 새끼 위에서 봤어?
아, 이게 따다이 맞아?
아, 이거 따라가야 될 것 같은데, 우리?
어, 존나 아파.
태블, 아니,
어, 너무 아파.
나 무조건 붙어야 돼.
집이 없다.
와, 우리 팀 저 피부는
난 희생된 친구들을 위해 싸우지.
어, 이거
너네끼리 하는 거야.
잡았다. 120원밖에 안 주는데, 왜 이렇게 안 주지?
여자애한테 당하셨네. 좋아?
그러니까 그거 막, 뭐 이상하던데? 돈 엄청 조금 주던데?
120원 진짜 말이 안 되는데.
300원을 나눠 가져서 그런 것 같은데?
바이.
하나 노플.
어,
마지막에 마지막 기회를 놓쳤다.
어, 뭐야, 이거.
오.
싸울라.
아, 리신 봐.
르블랑이 미드 에코가 있었는 거야?
녹서스가
말이 안 돼?
아, 상대 탑 뜯었어야 되는데.
선을 무한으로 쓰네, 피해, 이거.
같이 돌아가도 빼고 유리신구나.
아펠한테 미안해. 나는 저거
바로 가면 갈 수 있고.
그래도 죽을 수
어, 고.
이렇게.
아펠한테 미안해.
어? 국민조 선수.
예. 진짜 호수님이에요.
빠르게 빠르게 바꾸자.
진짜 호수님이에요.
좀 왼쪽으로요. 아, 루체 설정을 해놨구나, 내가. DPI 1600을
야, 리신 없는데.
루체 안 하는 모르겠네.
애매한
갑옷이 날 지켜줄 거야.
아, 배려 없나 보네?
1.
그거랑 같이 하자.
키보드?
그냥 쟤는 정복자지.
뭐, 프로. 그냥 프로는 뭔가?
야, 리신 멀다.
비에고라 잡으면서 하면 괜찮을 듯.
일부러 20팩 프로.
분파 막,
저는 띠차도 없어요. 딴 들어.
요네까지 왔네. 야, 리신 봐야 될 것 같은데.
아,
보통 왜 호통을 필요할까?
어떻게 요네텔이 되냐, 이 상황에.
아이폰 대신 상당히 필요 없어 보이는 남자. 소환사 전문가 18. 쓸모는 있으나
곤란하네, 곤란해.
응, 그렇다.
게임의 바꾸는 하시네요. 어? 아, 진짜 까먹었다. 아, 차들어. 아, 차지가 더 맞으면 게임에서 안 까먹는데 채팅 읽느라 까먹었다, 이거는.
원래
텔레포트를 근데 이런 식으로 찍는
야, 갈려.
처음이라 까먹었지. 이제는 안 까먹는 게 많아.
거. 아,
생각하면은 해주시면 자야죠. 옛날에 나온 자야지.
방송 계정 근데
가야 된다, 무조건 가야 된다.
아, 채팅 나올려도 안 나왔어.
아, 개손해다, 근데 우리.
당연하죠.
잡으면 이득이긴 한데.
리신 잡으면 이득이긴 해.
잡은 듯요?
오, 나이스.
촬영 아니면 안 가긴 해요.
아, 근데 탑이 근데.
하면 되죠. 근데 LP 2배 이거 뭐 되나요? 그 대체
뭉치고 있다.
이거 정수리인가? 아니, 한 판이야.
많이
꺾어 해버려.
이즈? 뭉치자.
이 인장은 나에겐 복수야. 망할 인장 같은.
아, 그, 수업이 아니니까.
올려줘야겠다. 아까 나갈 수가 없네.
입구로 갑시다.
야, 이거 쭉 올리네. 힘싸움하면 좋긴 한데.
오빠님 집이
저 W 콜.
자신들이 영웅이라는
뭐, 아리나 있어야 하나?
어떤 KT의 부분을 받고
아, 나 공각 봐줄 수 있어.
공뜰 때 와줘야 될 듯. 리신바야 이길 것 같은데, 근데.
그럴 듯.
나 바뀐 거 바뀌었나?
잘
잘
대회 가서 실패 잘안 가.
내가 천재 갖고 온 중.
검은 장군이 내게 한 많은데?
안 될, 뭐 안 될 것 같은데?
보이는 원
뭐 했어?
아펠? 아펠이면 뭘 해야 돼? 말파 있어. 모르가 앞에
응.
극딜인 거야?
응.
아직 살아있어. 모두 찾아내서 전부 다 구해주고 말 거야.
아, 왜 타냐, 얘?
노틸?
브라운?
아니, 노틸, 노틸.
풀공 남아있어서 뭐 쌈 정도 밀릴 것 같은데.
브라움을 다 타르만 나와서 그냥 하루 종일 그냥.
네?
아, 요네.
어, 형 요네 돌아오는 거 보다?
요네 봐줄게.
다 짜고 싶으면 브라움.
언제나
나이스.
자, 올라탔다.
너.
아이너들
봄봄 2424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우리야 너무 깊다.
디코 중인가요?
자, 괜찮아. 어차피 뺄 수 있어.
진짜 뭐예요, 원래?
네, 다 온다.
진짜 뭐야?
아, 이건 안, 이거 진짜 안 되는데.
근데 이거 맛 브랜드만 이거
오, 너무 좋고.
이 정도면 쏠려면 라인 괜찮아.
원래 싸우면 무조건 지잖아.
이 정도면 라인 괜찮아.
이렇게
벌써
이렇게 감사합니다. 디스코드 중입니다.
설계했어?
네?
설계했어?
어, 뭐 이런 그림까지 사실 설계한 건 아니었는데.
아니야.
아, 이거 스마썸 나올 뻔했다.
그냥 이외 공 봐야 될 듯?
그냥 점사 때
아, 씨.
야, 우리 다 끊겼다.
놀자, 놀자.
아, 스마썸.
딱 봐도 불리해 보이는데. 빼면 괜찮을 텐데.
오, 나이스.
뺄 수 있나?
탈리아 어디 이기잖아.
요네궁 조심. 이거 노궁이네?
탈리아
어, 지렸다, 비에고.
아이고, 안 돼, 안 돼, 도망가.
죽었네.
아이, 뭐 다 왔네.
와, 씨.
오, 나 편했다.
요네, 갈리오.
조금 아쉽긴 한데.
이 싸움은 오직 나 혼자서만 끝낼 수 있어.
어, 꼈어, 꼈어.
아, 이거 치면은 민병대 바로 꺼지네.
아, 씨, 너무 깊게 들어왔다.
야,
공기 잘렸어?
테렌 있긴 한데.
경험치 챙겨야 되긴 하는데.
너무 깊게 들어왔네?
아,
봐야겠네. 어쩌지?
오, 뭐야, 갈려 던졌는데?
뭐야, 갈리오.
게임이 뭔가 좀 이상하긴 하네.
우린 우리만의 게임을 해보자.
이게 하면 디테일 가긴 하는데.
갑자기 이렇게 끌어버리기?
나 라인 가져감.
뻥! 좋은데요? 무빙. 갑자기 끌어버리기? 다운.
유지해야겠다. 탑라인 다 끊겼는데.
갑자기 끌어버리기 어떤데? 개 못하는 척 하다가 갑자기 중요한 상황
동우야, 미드랑 양각 좀 봐줄래? 나 미드 칠게.
집안 게임 해야 되는 럼블을 비는지, 컴퓨터 게임을 해야 되는 럼블을 비는지.
나 한번 뛴다.
죽자.
아,
야야야, 정신없다. 어이구, 어디로 갈까?
파이브인가? 방금 나도 모르게 파이브인가.
아래로 가는 게 맞아. 파이크 맞죠? 망했죠? 어, top이 밀려난다. 진짜 개망했다. 아이고.
와, 얘 진짜 왜 이렇게 운이 좋아, 르블랑.
갈리오 뭐야?
어.
템펀으로 계속 깔아. 빨밥.
파이브 잡혔네. 그냥 막. 이게 존나봐. 헐.
아유.
치이랑이 늘어나네.
뭐야, 이렇게 돌아가.
아, 이거 bottom 가는 게 나은데.
그렇구나.
아, 이거 근데 진짜 이거 퀘스트 형, 이거 퀘스트 잘 몰라?
그래도 왜 좋네.
아, 이거 진짜 봐야 돼, 우리.
뭐 좋아하는
우리 여기 있는 거 개손해야.
우리 앞라인부터 볼게.
아, 뭐야, 이거.
얘 쪽 봐줄 수 있나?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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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자식아.
아, 좀 잘하는구만, 쓰레쉬.
이거
아, 내가
뺏길라고? 아래?
좋아할
개딱겼구만.
다운.
생각이 없어. 나이 많은 쌤이라 가지고.
마코로도 이겨가지고.
어.
어릴 때 열정의 듀오,
어, 비에고 잘하는데.
르블랑도 계속 어이없네.
언제나 열정의 듀오였습니다.
미도 꽂아가지고.
구원 아직도 가나?
적인 듀오는 없어.
템 좀 보자.